안녕하세요. 김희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최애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옷을 제외한 다른 아이템들로 가지고 왔어요. 모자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진짜 요즘 제일 많이 쓰는 이거. 뉴에라랑 모마 콜라보 모자예요. 이거 진짜 많이 쓰시고 유명한 모자잖아요. 근데 모자가 이미 너무 많아가지고 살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샀거든요. 뭔가 코디 많이 안 타고 아무데나 막 그냥 쓸 수 있는 모자를 갖고 싶었는데 이게 딱 그런 것 같더라고요. 쓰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이게 핏이 진짜 너무 완벽해요. 저는 모자 얕은 거 잘 안 쓰거든요. 이 깊이도 진짜 딱이고 이 머리 부분 핏도 진짜 딱 기본. 이거 살 때 블랙 살지 네이비 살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뭔가 요즘은 이런 캡은 블랙보다 네이비가 더 잘 써지는 것 같아가지고 네이비로 샀는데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밝은 네이비가 아니라 좀 어두운 네이비색이거든요. 이번 주에도 내내 쓰고 다녔어요, 진짜. 이걸 너무 잘 써가지고 블랙도 하나 더 사고 싶어. 그 정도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모자입니다. 다음으로는 이겁니다. 이것도 제가 진짜 진짜 자주 쓰는 모자. 푸마랑 오토링거 콜라보한 모자예요. 이거 작년부터 엄청 엄청 많이 썼던 모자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콜의 레드 조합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데미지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딱 봤을 때는 무난하기보다는 좀 화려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은근히 손이 엄청 잘 가더라고요. 쓰면 이런 느낌입니다. 방금 그 모자보다는 조금 더 여기가 뜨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제가 싫어하는 모자 핏은 아닙니다. 예뻐요. 이런 컬러의 모자들 중에서는 제가 제일 자주 쓰고 제일 좋아하는 모자입니다. 모자 마지막은 이겁니다. 세이지가라는 브랜드 모자입니다. 친구가 하는 브랜드여가지고 최근에 선물 받았는데 요즘 진짜 잘 써요. 무슨 색이라고 정확히 말하기 어려운 카키, 그레이, 베이지 약간 그런 색인데 좀 이런 색들이 코디하기도 쉽고 손이 잘 가는 것 같아. 또 이걸 특히 잘 쓰고 있는 게 저희 이번 카고 바지랑 색깔이 완전 똑같아. 진짜 완전 세트처럼 색이 비슷해가지고 그 바지 입을 때 아 오늘 모자 쓸까 하면은 이걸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특히 더 잘 썼던 모자입니다. 이런 자수색도 너무 튀지 않아가지고 무난하게 쓰기가 진짜 좋아요. 거의 귀를 덮을 정도로 엄청 깊거든요. 그래서 딱 쓰면 완전 안정적인 느낌. 썼을 때 느낌이 이거랑 좀 비슷한데 이것보다 원단이 좀 더 힘이 있거든요. 챙이 단단해서 그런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약간 더 핏이 딱 잡히는 느낌. 얼굴 싹 가려주는 좀 안정적인 모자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가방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첫 번째로는 이 BYFAR 가방입니다. 약간 이렇게 삼각김밥 같이 세모나게 생긴 가방이거든요. 그냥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을 때도 잘 어울리고 좀 꾸몄다 싶을 때도 잘 어울려가지고 엄청 잘 들고 다닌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죽이 진짜 튼튼한 것 같아요. 제가 막 이런 걸 모시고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막 이렇게 들고 다니고 바닥에도 내려놓고 막 이랬는데도 엄청 깨끗해. 이런데 기스도 하나도 없고 여기 밑에도 없어요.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편하게 들고 다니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납력도 완전 좋아요. 제가 짐이 엄청 많은 편이 아니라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긴 한데 엔간한 게 진짜 다 들어갑니다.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게 뭐 보조 배터리, 지갑, 쿠션, 립 뭐 이 정도거든요. 행사장 갈 때는 카메라까지 넣기도 하고 촬영 갈 때 뷰티 디바이스 같은 것까지 넣기도 하는데 그렇게 다 넣어도 여유 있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예쁘기도 진짜 예쁘고 수납력도 좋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잘 들고 다니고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트리밍버드 가방. 베이지랑 블랙 둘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진짜 제가 요즘 엄청 자주 드는 가방입니다. 오늘 나갈 때도 이거 들고 갔다 와가지고 지금 안에 짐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짐을 좀 빼야겠어. 이렇게 생긴 가방이에요. 이렇게 옆으로 길쭉하게 생겼는데 가죽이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매면은 모양이 자연스럽게 잡힙니다. 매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착샷은 제가 나중에 다 첨부를 하겠습니다. 막 각 잡힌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딱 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핏이 진짜 예쁘고 또 옆에 이렇게 지퍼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잠글 수도 있어요. 다 잠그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이 가방의 포인트가 이 끈이란 말이죠. 이 끈이 또 매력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게 좀 잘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저는 그냥 한 이 정도로 하고 다닙니다. 이렇게 양옆이랑 위에까지 이렇게 끈이 달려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멋있어요. 약간 좀 힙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 매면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방이 진짜 크잖아요. 그 수납력이 진짜 좋아요. 거의 제 상체만 해요. 상하이 여행 갔을 때도 이거 맸었는데 진짜 잘 맸어요. 이렇게 큰 가방이 너무 딱 각 잡혀 있으면 가방이 너무 커 보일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후들후들 해가지고 막 부담스럽지도 않고 진짜 진짜 괜찮습니다. 안에 이렇게 지퍼로 수납할 수 있는 칸이 하나 있고 이렇게 물건 넣을 수 있는 두 칸이 또 있어요. 립스틱처럼 좀 작은 거 찾으려면 진짜 하루 종일 이러고 찾고 있어야 되는데 이건 이렇게 포켓이 있으니까 물건 찾기도 아주 좋습니다. 평소에 옷을 좀 이런 무드로 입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짜 잘 매실 거예요. 키링도 좀 느낌 맞춰가지고 멋있는 걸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거는 리스키라는 뷰티 브랜드에서 준 키링인데 이 가방 느낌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 달았고, 얘는 오픈 와이와이 키링이에요. 이렇게 스터드가 쫑쫑쫑 박혀있는 키링입니다. 원래 이렇게 라이터까지 같이 있는 키링이었는데 공항에서 라이터는 뺏겨버렸습니다. 근데 라이터 필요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어요. 블랙은 진짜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 진짜 많이 들었고, 이건 제가 데일리로 메고 다니는 느낌은 아닌데 딱 이 가방을 매야 될 것 같은 코디들이 있어요. 이거 색이 약간 회색빛이 도는 진짜 오묘한 베이지색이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입은 옷처럼 이런 밝은 회색이나 뭐 차콜색, 흰색 이런 색이랑 다 잘 어울립니다. 그렇게 좀 밝은 색 옷을 입을 때는 이걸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색깔 특이하고 진짜 예뻐요, 이것도. 여기에는 이 키링을 달았습니다. 립밤 키링이거든요. 이렇게 귀엽게 키링같이 생겼는데 얘를 열면은 립밤이 나오는 거죠. 이 색이랑 가방 색이 딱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방을 들고 다니는 날에는 립밤을 안 챙겨도 됩니다. 이런 키링 립밤들 중에 막 꺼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야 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이렇게 뚜껑 열어가지고 바로 바르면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CERRIC 가방입니다. 이것도 요즘 제가 엄청 엄청 자주 드는 가방입니다. 요즘 제가 그냥 가방 메고 다니는 게 방금 보여드린 네 개 안에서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옷 입는 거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거의 항상 이 안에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 가방은 약간 오늘은 좀 트리밍버드 가방 들기에는 좀 너무 힙하다, 캐주얼한 가방을 메고 싶은데 조금 더 깔끔한 걸 메고 싶다 할 때 이거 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지퍼에 끈이 달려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런 끈 부분이나 가방 느낌 자체가 막 엄청 힙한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좀 더 깔끔 캐주얼 느낌이고 싶다 할 때 이거 맵니다. 그리고 이건 이렇게 끈 길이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끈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숄더로 메고 싶을 때는 숄더로 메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가죽이 아니어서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편하게 매기가 진짜 좋습니다. 이것도 안에 이렇게 지퍼로 포켓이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진 포켓이 또 있어요. 이렇게 크고 흐물거리는 가방에 이런 포켓 없으면 진짜 안 돼. 예뻐서 메고 다니다가도 물건 찾을 때마다 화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포켓이 있다. 이게 가죽이 아니라서 그런지 가격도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왕 추천합니다. 근데 이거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는 게 가방 옆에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는데 이게 이렇게 열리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페이크가 아니라 진짜 열리는 지퍼란 말이에요. 그래서 전에 한번 이거 맸을 때 이게 어디 걸렸는지 열려가지고 안에 있던 게 다 쏟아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옆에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조금 더 조심해서 잘 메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 아이웨어들, 선글라스랑 안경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거. 어떻게 읽는지를 모르겠거든요, 아직도. 디엠와이비와이디엠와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 브랜드의 빌리라는 모델이에요. 이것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잘 쓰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켄달 제너 언니 손민수 했던 거거든요. 꽤 옛날에 샀는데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쓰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앞머리 자른 뒤로 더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좀 폭이 얇고 길어요. 그래서 제가 얼굴이 작지가 않은데도 얘가 여기까지 딱 와주니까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편하게 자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알이 블랙이 아니라 갈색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딱 썼을 때 너무 어둡지도 않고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써볼 수 있는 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켄달 제너 언니만 믿고 산 건데 괜찮습니다. 검은색 선글라스 쓸 때는 이거 씁니다. 다음은 투뮬러스라는 브랜드의 빨간색 선글라스입니다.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빨간색이어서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데 또 그렇다고 막 엄청 팍 튀진 않아가지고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귀엽게 쓰기가 완전 좋습니다. 선글라스가 검은색밖에 없어가지고 이 색깔을 골랐었거든요. 근데 아주 아주 좋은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게 이것보다 저한테 더 잘 맞다고 느껴지는 게 여기 위에 라인이 이게 더 이렇게 일자란 말이죠. 이 모양이 제일 무난하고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 이것보다 훨씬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선글라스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제일 많이 씁니다. 이거 선글라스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똑같은 모양의 안경으로 골랐어요. 요즘 제 최애 안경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기본 검정색 안경이 갖고 싶었는데 이게 완전 딱이에요. 진짜 흠잡을 데 없는 안경입니다. 이런 기본 안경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습니다. 똑같은 옷을 입어도 이걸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느낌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절대 절대 안 잃어버리고 절대 절대 안 부서지게 조심히 쓸 거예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겁니다. 이게 얇고 긴 모양이었으면 얘는 좀 커요. 이거는 알 크기가 좀 커가지고 블랙을 고르면 너무 약간 팍 이렇게 될까봐 일부러 갈색으로 골랐어요. 일단 색깔 은은하니 아주 예쁘고요. 쓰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더 귀여운 느낌? 제가 귀엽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룩이 더 귀여워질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모양이 진짜 엔간하면 다 좋아하실 모양이에요. 이렇게 얇은 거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게 더 훨씬 나을 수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알이 크니까 얼굴도 더 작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거 선글라스는 아무래도 외국 브랜드여가지고 이거 쉐입이 저희랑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냥 쓰고 다니긴 했는데 좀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근데 확실히 투뮬러스가 진짜 뭔가 얼굴에 더 안정적으로 착 붙기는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핏이 진짜 완전 딱인 것 같아요. 안경이나 선글라스 찾고 계셨던 분들은 한번 꼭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것들은 아마 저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진짜 익숙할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만 모아왔으니까 저랑 취향이 좀 비슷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곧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